개신교 신앙생활의 철학 윤리가 자본주의 정신이 되었고, 하나님 말씀에 따르지 않는 자본주의는 오염되고 변질된 자본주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대성입니다. 오늘은 참된 자본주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참된 자본주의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기 위한 경제활동 및 경영정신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자본주의는 십칠 세기 영국 청교도들의 신앙생활에서부터 그 기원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청교도들은 칼빈주의 신학을 철저히 믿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대개 영국에서 중소지주 및 상공업을 하고 있는 젠트리 계급으로서 경제적 부를 갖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매우 절제된 생활을 하게 되어 있었죠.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 영광을 높이는 경제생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게 자본주의입니다. 영국의 청교도들은 영국 국교회 성공회와 카톨릭의 압박을 받아서 천육백이십 년 일부가 고국 영국을 떠나서 신대륙으로 떠납니다. 이 당시 이들이 신대륙으로 떠날 때는 가지고 있던 재산, 권리 모든 것을 버리고 고국 영국을 떠나 미지의 신대륙으로 갔죠. 그래서 이들이 간 이유는 돈을 벌고자 해서 간 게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을 철저히 순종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영국을 떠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셔가지고 지금 미국이 세계 제일의 최대 강대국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자본주의란 말을 제일 먼저 책으로 쓴 사람은 누구냐 하면요, 바로 막스 베버입니다. 이 사람이 미국을 갔다 온 후 천구백오 년에 프로테스탄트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책을 출판을 합니다. 여기서 이 프로테스탄트라는 그 용어는 바로 저항한다, 올바르게 주장한다, 이런 뜻을 담고 있죠. 어디에 대해서 저항하고 올바른 주장을 한다는 거냐면요, 카톨릭에 대해서, 카톨릭이 잘못된 거에 대해서 올바르게 주장을 하겠다. 또 저항, 카톨릭이 압박을 하면 우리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위해서 저항하겠다, 이런 뜻에서 나온 것이 프로테스탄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로 청교도이며 지금의 우리가 말하는 개신교 전체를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의 말로 얘기하면은 이 개신교도들의 이 생활 철학 윤리가 자본주의 정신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또 자본주의는 물질지상주의의 이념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자 하는
경제활동 및 경영정신이라고.
막스 베버는 이 안에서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럼 막스 베버는 누구냐? 막스 베버는 독일에서 천팔백육십사 년에 태어났는데 부친은 세속적인 법률가였으며 그 독일에서 그때 가장 많은 교인을 갖고 있던 루터 교파였으며 어머니는 칼빈주의 청교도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막스 베버는 무종교인이었지만 어머니의 영향을 좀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 막스 베버는 하이델베르그 대학교 법학과를 졸업을 했고 박사는 베를린 대학교에서 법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 후 이 막스 베버는 경제학 공부도 하고 경제사 공부도 하였습니다. 프라이부르크 대학교 경제학 교수, 하이델베르그 대학교, 뮌헨 대학교 경제사 및 경제학 교수를 하였죠. 막스 베버는 법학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경제사, 경제학을 두루 섭렵한 대사회과학자였습니다. 그 막스 베버는 특히 이 종교와 경제생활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였습니다. 특히 그 개신교도들의 그 경제생활과 이 카톨릭 신자들의 경제생활을 비교 연구를 하였고, 그리고 이 동양의 인도, 중국, 일본인들의 종교와 경제생활에 대해서도 비교 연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교와 경제생활과의 이 상호작용을 비교 연구한 결과 그 막스 베버의 결론은 그 개신교도들이 경제적으로도 가장 부유하게 살고 있다고 결론을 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종교보다도 개신교 믿는 사람들이 경제적 부를 잘 갖추고 사회에서 가장 성공을 잘하는 집단이라고 결론을 내었습니다. 그런데 왜 다른 종교에서는 종교적 헌신 활동을 하고 열심히 믿어도 경제적 부를 갖추지 못하고 잘 살지 못하느냐? 그 이유는 다른 종교는 세속적인 경제활동과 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잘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이 개신교에서는 경제적 활동과 세속적인 이익 추구를 받아들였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그 경제적 이익 추구를 하는 것을 장려하기도 하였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칼빈의 그 예정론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는 하나님이 창세전에 이미 선택을 하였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 사상에 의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사람 못 받을 사람을 창세전에 미리 정했다는 얘기죠. 성경 신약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란 귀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아무리 사소한 일도 하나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그마한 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소명이기 때문에 하나도 소홀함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칼빈은 뭐라고 그 성도들에게 가르쳤냐면, 하나님께 구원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라면 그 성공의 열매를 맺어서 선행을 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바치는 것이다. 그게 구원받은 사람의 표상이다. 이렇게 가르쳤죠. 그래서 이 청교도 장로교도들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갖기 위해
이 사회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 등에서 하나도 소홀함이 없이 정말 근면하고 열심히 해서 성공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바치고자 하였던 것이죠. 이들의 이러한 경제활동의 정신이 바로 자본주의 정신이 되었다고 막스 베버는 그 책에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자본주의 정신은 청교도 신앙의 목적이 아니고 그들의 신앙생활에서 파생되어 나온 경제활동 정신이었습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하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착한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일을 한다. 아, 이런 얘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즉 성경 신약에 나오는 대로 나무가 좋으면 열매를 좋은 열매를 맺고 나무가 나쁘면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좋은 열매라는 거는 우리가 선행을 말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은 좋은 열매를 맺는 선행을 살게 돼 있다. 이런 뜻이죠. 돈만 많이 벌고 선행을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칼빈은 인류 최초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주장한 사람입니다. 이때 당시가 십육 세기 말인데 이 십육 세기에는 동양이나 서양이나 전부 다 전제 군주 국가였고 신분 계급이 분명한 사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누구나 자기 신분이 정해져 있고 직업이 정해져 있었죠. 그런데 이때 칼빈은 직업 선택의 자유를 하나님이 주셨다. 이 세상의 일은 전부 다 하나님이 만드신 일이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사명으로 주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기가 좋아하는 직업, 자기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권한을 주었다. 이렇게 가르쳤죠. 그러니까 칼빈은 그때 유럽의 전조 군주들한테 엄청난 핍박을 받게 돼 있었죠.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성공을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계획을 착실히 세우고
조직적 합리적으로 열심히 일을 잘하여 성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하는 방식이 바로 자본주의가 됐고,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은 성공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착한 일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나온 게 바로 복지 자본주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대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대하듯 한다. 사람에게 하듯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듯 하고, 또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대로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한다. 아주 이러한 철저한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알바를 하고 청소를 하고 사소한 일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고 하나님께 대하듯 일을 하니까 철저하게 일을 잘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사회생활, 직장생활, 경제활동에서 성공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개신교 집단, 특히 이 청교도 집단에서 부자들이 많이 나오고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나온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 자본주의 정신은 이 프로테스탄트, 즉 청교도, 개신교도들의 신앙생활, 일상생활에서 나온 정신이죠. 성경 말씀에 따라서 직장생활, 사회생활, 가정생활을 하니까 정직하게 생활을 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신용을 중시하고 그리고 근면했죠. 게으른 것을 싫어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런 말씀을 아주 철저하게 이 사람들은 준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게으른 걸 싫어했죠. 돈을 많이 벌어도 검소했고 저축을 했고, 또 돈을 많이 벌어도 이 어디 놀러 다니거나 관광을 다니거나 이러한 것을 하질 않고 쾌락을 절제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돈을 번 후에는 계속 또 돈을 더 벌려고 했죠. 이익을 계속 더 추구를 했습니다. 아, 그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삼십 절에 있는 금달란트의 얘기에 나오죠. 하나님으로부터 달란트는 어떻게 됩니까? 자꾸 증식을 시켜서 불려야 되겠죠. 그러면 그 많은 돈은 어디에 씁니까? 바로 선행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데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이익을 많이 내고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좋다. 왜? 하나님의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더 높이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물질적으로는 부자이나 심령적으로는 가난한 사람들이었고 어, 교만하지 않고 어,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개신교 청교도들의 신앙생활과 경제활동의 철학 윤리가
자본주의 정신이 되었고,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따르지 않는 자본주의는 오염되고 변질된 자본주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